11장 14절에서 27절까지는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478쪽입니다. 사무엘하 11장 14절에서 27절까지 제가 봉독합니다. 아침이 되매 다윗이 편지를 써서 우리아의 손에 들려 요압에게 보내니 그 편지에 써서 이르기를 너희가 우리아를 맹렬한 싸움에 앞세워 두고 너희는 뒤로 물러가서 그로 맞아 죽게 하라 하였더라. 요압이 그 성을 살펴 용사들이 있는 것을 아는 그곳에 우리아를 두니 그 성 사람들이 나와서 요압과 더불어 싸울 때에 다윗의 부하 중 몇 사람이 엎드러지고 헷사람 우리아도 죽으니라. 요압이 사람을 보내 그 전쟁의 모든 일을 다윗에게 보고할세 그 전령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전쟁의 모든 일을 네가 왕께 보고하기를 마친 후에 혹시 왕이 노하여 네게 말씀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성에 그처럼 가까이 가서 싸웠느냐? 그들이 성 위에서 쏠 줄을 알지 못하였느냐? 여룹베셋의 아들 아비멜렉을 쳐 죽인 자가 누구냐? 여인 하나가 성에서 맷돌 윗짝을 그 위에 던지매 그가 데베스에서 죽지 아니하였느냐? 어찌하여 성에 가까이 갔더냐 하시거든 네가 말하기를 왕의 종 헷사람 우리아도 죽었나이다 하라. 전령이 가서 다윗에게 이르러 요압이 그를 보낸 모든 일을 다윗에게 아뢰어 이르시되 그 사람들이 우리보다 우세하여 우리를 향하여 들로 나오므로 우리가 그들을 쳐서 성문 어귀까지 미쳤더니 활 쏘는 자들이 성 위에서 왕의 부하들을 향하여 쏘매 왕의 부하 중 몇 사람이 죽고 왕의 종 헷사람 우리아도 죽었나이다 하니 다윗이 전령에게 이르되 너는 요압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이 일로 걱정하지 말라. 칼은 이 사람이나 저 사람이나 삼키느니라. 그 성을 향하여 더욱 힘써 싸워 함락시키라 하여 너는 그를 담대하게 하라 하니라. 우리아의 아내는 그 남편 우리아가 죽었음을 듣고 그의 남편을 위하여 소리내어 우니라. 그 장례를 마침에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를 왕궁으로 데려오니 그가 그의 아내가 되어 그에게 아들을 낳으니라. 다윗이 행한 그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더라. 아멘. 다윗은 밧세바와의 그 부정을 숨기기 위해서 이런저런 방법을 다 동원했지요. 하지만 충신인 이 우리아는 우리아에게 통하지 않았습니다.
오늘의 이 모습을 보면 다윗이 오히려 악한 사람이 되어 있고 그 다윗의 그 자리에 우리아가 있는 것처럼 보이죠. 다윗이 선택한 방법은 그를 전장의 깊숙한 곳에 보내어서 전쟁에서 죽은 사람으로 그냥 만들기 위함이었어요. 딱 좋은 방법이죠. 한마디로 전장에 죽은 전사자로 만들어서 자신의 치부를 감춰버리겠다는 뜻인데, 다윗도 한때는 사울왕을 피해서 쫓기는 몸이었었잖아요. 사울에게 자신의 목숨을 바치면서까지 그를 위해서 희생하여 전쟁에 나가기도 하고, 또 그의 병을 고치기 위해서 가진 애를 다 쓰기도 하고, 그가 여러 가지 모략으로 덤벼들 때도 그의 목숨을 건져준 것이 바로 다윗이었고, 또 그런 아픔과 억울함 속에서 어떻게 살았는지도 너무나 잘 알아요. 그래서 억울한 사람들의 심정을 너무나 잘 아는 다윗이 이제 자신을 위하여 싸우러 나간 장수를 그렇게 전쟁에 몰아서 죽이라고 하는 살인을 사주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같은 모습을 보면 어떻게 이해될까요? 자, 이러한 작전은 성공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이 방금 전에 보신 대로 대성공하였네요. 요압은 부하를 보내서 이 소식을 다윗에게 전하도록 합니다. 평상시 같으면 어찌 장관으로서 이렇게 할 수가 있는가? 당신은 몰랐는가? 성 가까이 가게 되면 이렇게 죽음을 당할 수 있는지 몰랐는가? 그리고 자신을 위해서 싸웠던 아주 매우 용맹한 40인의 그 장수 가운데 이 사람 우리아만이 아니라 그의 아버지도 그의 할아버지도 속해 있었단 말이죠. 물론 이 전쟁에 속해 있었던 건 아니지만 이렇게 했던, 그렇게 정말 대를 위하여 헌신했던 이 사람이 죽었을 때 평상시 같으면 그가 울면서 안타까워하고 그의 장례를 치르는 것이 평상시의 모습인데 이번에는 아무런 탓하지 않아요. 뭐 전쟁 중에 그럴 수 있지. 그러니까 너무나 책임감에 사로잡히지 말고 가서 담대히 싸워서 이기라고 하면서 다시금 전령을 보내는 이 모습. 어떤 일이 벌어지면 각자의 입장에서 합리화시키는 것이 인간의 본능인 것 같습니다. 내게 어떤 일이 일어났을 때 각자의 입장차가 있으니까 그래서 다투기도 하고 섭섭하기도 해요. 뭐 가족들끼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실수로라도 어떤 일이 일어나면 곧바로 회개할 수 있다면 그것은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진 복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평상시에 일이 일어나지 않았을 때 혹여라도 그런 일이 저에게 일어나면 아버지 하나님, 그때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회개할 수 있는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순간입니다. 정말 찰나에 일어납니다. 생각의 겨를도 없이 내 몸이 움직이는 걸 알 수 있어요. 잘못을 감추어버리는 그것은 본능이니까 그렇다손 치고라도 잠깐 시간을 보내면서 아, 일은 내가 크게 잘못했구나 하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또 이로 말미암아 피해를 입었을 그 사람에게 가서 용서를 구할 수 있다면 아, 정말 큰 은혜를 받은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일에 대해서 평상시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첫째는 이러한 일들을 일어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겠고요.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일들이 나 자신을 통해서 일어났다면 그때라도 정신 차리고 이것이 나의 잘못이구나라는 것을 깨닫고 돌이킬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야 저와 여러분이 살고 우리가 속한 가족도 살아요. 이렇게 자녀들에게 무엇을 보여줘야 되느냐? 잘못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그 잘못에 대해서 했다면 대가를 지불해야 된다. 가서 꼭 용서를 구하고 또 하나님 앞에서는 회개할 줄 알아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가르쳐 줘야만 합니다. 근데 만약 우리가 숨기면 그 숨긴 것을 자녀는 안답니다. 자녀는 다 보고 있죠. 죄를 덮으려다가 살인까지 이르게 되었어요. 왜 죄를 덮으려고 했습니까? 자신의 체면 때문인지 무엇 때문인지. 여러분, 아무리 체면이 중요하다고 해서 다른 사람의 생명보다 소중하지는 않잖아요. 왕으로서의 체면과 신하로서의 체면이 다를 수는 있겠지만 왕의 생명과 신하의 생명은 대등합니다. 똑같죠. 부자의 생명은 귀하고 가난한 자의 생명은 뭐 별거 아닌 것처럼 생각하기도 하는데 그렇지가 않아요. 그런 함정에 빠지면 아주 못되게 대하죠. 다윗은 말입니다. 지금 정말 단단히 미친 것 같아요. 자, 그 자기 집에 돌아가서 좀 쉬라고 말해도 쉬지 않고 전쟁에 나가 있는 부하들을 생각하면서 들에서 잤던 그에게 그러면 다시금 전쟁터로 돌아가라고 하면서 그에게 편지 하나를 써주잖아요. 근데 그 편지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군대 장관에게 보낸 편지였어요. 우리아를 싸움이 가장 치열한 곳으로 보내어 예, 때로는 제가 이게 말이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런 다음에 우리아만 혼자 남겨두고 물러나서 우리아를 싸움터에서 죽이라는 것입니다. 근데요, 전쟁터에서 아니 그래도 40인의 한 명인 그 장수가 앞에 나가서 싸우는데 혼자 나가겠습니까? 그와 같은 부하들이 함께 나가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아만 죽는 것이 아니라 여러 희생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 편지를 받은 요압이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 내용을 누구 손에 보내는 거예요? 우리아의 손에 보내는 것입니다. 이런 끔찍한 일이 어디 있습니까? 근데 요압이 아마 눈빛 하나 보내지 않고 요압 앞에서 그 편지를 읽고 어떻게 했겠어요? 그 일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요압이 꽤나 입 바른 소리 잘하는 사람이었거든요. 다윗이 뭐라고 해도 그걸 거부할 수도 있는 그런 기질의 사람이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아무런 말 한마디 하지 않아요. 어쩌면 속으로 아, 이제 한 배를 탔다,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당신 다윗 이제 내 손에 꼼짝 없어. 이 흠을 자신이 가지고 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악의 한 배를 타고 말았습니다. 결국 그 자리에서 우리아는 죽게 되었고요. 대의를 위해서 민중의 희생은 괜찮다라고 하는 이런 논리 때문에 민족의 민족주의를 앞세우기도 하고 전체주의를 앞세우기도 해서 오늘날 여기까지 이르게 되었지만, 이제 그런 것들이 한 사람의 야망이기도 했고 한 사람의 그 부와 명예를 위해서 얼마나 많은 희생이 있었는지 몰라요. 우리는 이런 오랜 경험을 통해서 우리 너무나 잘 알고 있죠. 우리에는 훌륭한 왕도 있었고 훌륭한 대통령도 있었지만 그 중에는 전쟁 중에 백성들을 그대로 두고서 혼자 신하들을 데리고 도망쳤던 왕도 있었고요. 최근에 있었던, 최근이라고 해도 굉장히 오래전 일이긴 하지만 6.25 전쟁 가운데는 라디오 방송을 통해서 글쎄 백성들을, 국민들을 안심시키고는 그 피난길에 건너야 될 다리를 폭파시킨 대통령도 있습니다. 대의를 위해서 백성들은 희생돼도 된다라고 하는 이런 논리는 도대체 어디서 나온 논리였고 그렇게 해서 국가가 잘 된 적은 있나요? 그런데 지금 다윗은 어떤 마음으로 이런 일을 행하고 있는지, 요압은 그 부하들의 희생으로 자신의 치부를 덮는 다윗 폭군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다윗과 요압은 이렇게 불행한 일에 손을 잡고 있네요.
25절입니다. 다윗이 전령에게 이르되, 자, 우리아가 죽었다라고 하는 소식을 전령이 가지고 왔습니다. 그러자 너는 요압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이 일로 걱정하지 말라. 칼은 이 사람이나 저 사람이나 삼키느니라. 그 성을 향하여 더욱 힘써 싸워 함락시키라 하여 너는 그를 담대하게 하라 하니라. 전쟁 중에 이런 일은 당연한 것이지만 지금 이런 상황에서 할 말은 아니잖아요. 이렇게 말을 여기 붙이고 저기 붙이고 해서 자신의 치부를 가려버리는 이런 모습은 너무나 슬픈 일이에요. 가서 요압 군대 장관에게 또 이렇게 전하라고 합니다. 걱정하지 말고 이 일은 내가 알아서 할 테니 담대히 나가서 싸우라. 반면에 우리아의 아내는 당신의 남편의 죽음을 듣고 대성통곡을 합니다. 여기서 사무엘서의 이 저자는 밧세바라고 하지 않고 뭐라고 기록해 있나요? 오늘 이 말씀을 읽어보시면 한 사람의 이름이 계속 나옵니다. 그 사람은 누구예요? 우리아예요. 우리아가 살았을 때나 죽었을 때나 계속해서 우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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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아가 나옵니다. 그리고 밧세바도 밧세바라고 안 하고 우리아의 아내라고 소개하고 있어요. 그냥 우리아의 아내예요. 지금 이건 뭐예요? 후대의 기록자가 지금 다윗과 요압의 악행을 고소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아를 치켜 세우고 있는 거예요. 충신이었던 우리아를 치켜 세우고 있죠. 요압은 충신인 줄 알았는데 맹신자였다는 거예요. 이렇게 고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일은 완전 범죄로 이렇게 영원히 묻힐 뻔했어요. 하지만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하고 있듯이 성경의 기록자는 우리아를 높여 세우고 있습니다. 여기서 멈추지 않아요. 성경은 구약시대가 끝나고 신약시대로 옮겨가면서 그 선지자의 바통을 예수님께서 인도하고 있는데 마태복음 1장은 그 예수님의 족보의 이야기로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거기에 몇몇 여인들도 소개되고 있죠. 예를 들면 다말이라든지 라합이라든지 룻이라든지 마리아라든지 이렇게 소개하고 있는데 밧세바가 나와야 될 그 자리에는 밧세바라는 이름을 쓰지 않아요. 뭐라고 쓸까요? 우리아의 이름을 씁니다. 우리아의 아내라고 소개하고 있어요. 확인해 볼까요? 마태복음 1장 5절과 6절입니다. 살몬은 라합에게서, 여인이죠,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이거 뭐가 이상하잖아요. 하나님은 다윗의 잘못을 오늘 기록한 이때에만 들추어낸 것이 아니라 다윗을 영원토록 숨길 뻔한 그것을 신약시대 예수님 때까지도 들추어냈어요. 그래서 영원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 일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다윗과 같은 사람도 이러한 범죄를 범하는데 삼가 조심하라는 거예요. 누구에게 하는 말입니까? 지금 저와 여러분에게 하는 말이에요. 우리아를 죽이라고 사주를 받은 요압 장군을 철저히 함구했습니다. 하지만 이 일의 전모를 알고 계신 분이 있었어요. 우리아만 입 다물면 끝나는 일인 줄 알았는데 이 일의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모든 것을 알고 계신 분이 있단 말입니다. 그분이 누구예요? 27절입니다. 그 장례를 마침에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를 왕궁으로 데려오니 그가 그의 아내가 되어 그에게 아들을 낳으니라. 다윗이 행한 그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더라. 이것이 하나님의 판결이에요. 다윗이 행한 일이 악하였더라. 근데 그 일을 다 보고 계셨던 것이죠. 다윗은 자신의 죄를 완벽하게 숨겼다고 생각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지켜보고 계셨습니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내가 잘한 일만 보고 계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잘못한 일도, 그러니까 모든 것을 다 지켜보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이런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변호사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검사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만약 주님이 나의 변호사가 된다면 나의 억울한 누명을 틀림없이 벗어줄 것입니다. 근데 제가 마음이라도 열어서 보여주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그 마음까지도 다 보고 계신다고요. 반면에 주님이 검사가 된다면 나의 죄도 역시 다 드러날 것입니다. 숨길 수가 없을 거예요. 그런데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예수님이 때로는 나에게 변호사가 되어주시고 때로는 나에게 검사가 되어주시는데 둘 다 우리에게 유익해요. 실제로 예수님은 그렇게 하셔요. 왜냐하면 주님은 우리의 죄를 결코 정죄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죄를 정죄하는 것은 나 자신이에요. 우리 자신이 우리 자신을 정죄할 거예요. 내가 한 말, 내가 숨긴 것, 그것이 나를 고소할 거예요.
그리고 사탄도 그렇게 할 거예요. 그런데 주님은 우리의 죄를 들춰내서 씻어주시고 그리고 죄악된 옷을 벗기시고 새 옷을 입혀주세요. 이거 그냥 아름답게 포장하는 거 결코 아닙니다. 그 옷은 어떤 옷입니까? 예수님께서 이미 우리의 죄악을 위하여 희생의 재료로 새 옷을 입히셨던 거예요. 그게 바로 보혈의 옷입니다. 오늘 다윗의 이런 행동 속에서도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고 하는 말을 듣게 된 것은 다윗은 이러한 은혜를 하나님으로부터 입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내일과 내일 모레까지 이어가고 있습니다. 다 지켜보시고 계셨던 하나님께서 이 일을 어떻게 진행하는지 지금부터가 더더욱이 중요합니다. 다윗은 예수를 몰랐던 시대에 살았던 사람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은혜를 입었어요. 근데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을 선명하게 드러나고 선명하게 선포된 이 시대, 은혜의 시대, 복음의 시대에 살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입은 이 은혜를 모른다고 한다면 이건 너무 안타까운 일이죠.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속으로 우리는 흠뻑 빠져야만 합니다. 이게 정신 있을 때 그 은혜로 채워지지 않으면 우리도 순간적으로 정신을 놔버릴 수 있어요. 큰 실수를 할 수 있어요. 너무나 큰 일이어서 순간 모르게 나도 거짓말로 포장해서 감출 수가 있어요. 그때라도 서로 비방할 것이 아니라 내 죄도 그렇게 했던 적이 있잖아요. 그래서 상대방의 죄도 그 마음 알아. 그렇지만 지금이라도 돌이켜야 해 라고 권면해 줄 수 있는, 그 은혜로 다시 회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왜 이 일을 그렇게 그냥 다윗에게는 이런 일이 없고 그저 우리의 모범으로만 남기를 소망하는데, 그런데 이 다윗과 같은 이 사람에게 이러한 일들이 일어났고 이런 일들을 구체적으로 기록한 것은 누구라도 이와 같은 일을 처할 수 있으니 그때라도 주님의 품에 돌아오라는 것이지요. 아버지, 이 말씀의 기록이 뭇사람들에게 충격이 될 수 있겠지만 뭇사람이 다시금 주님 품으로 돌아올 수 있는 은혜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죄를 밝히 드러내고 누구를 만나야 되는지, 누구의 은혜를 입어야 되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억울할 때도 그 억울함도 다 지켜보고 계시는 하나님, 그러나 아무도 몰라도 하나님께서는 내가 무엇을 죄를 지었는지 다 알고 계십니다.
그분의 품으로 달려가 죄 씻음의 은총을 입고 주님의 품에서 아버지 안에 자유와 평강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런 믿음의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셨다면 우리의 후손들에게도 이 같은 믿음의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하는 이 자리가 복된 자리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각